성당들의 시대가 찾아왔어. 이제 세상은 새로운 천년을 맞지 하늘 끝에 닿고 싶은 인간.
What's up, guys? 이거 해줘.
What's up, guys?
어. <laughs> 내 스타일대로 해야지 일단. 여러분, 영수 법성이고요.
네, 저는 영호입니다.
최용호.
최용호.
네. 지금 날씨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야 우중충하고, 그렇지만 또 이제 우리 어, 예술인이잖아. 그래서 약간 어울리는 것 같아. 약간 게스트에 맞게 어, 지금 약간 촬영장도 이렇게 좀. 자, 오늘은요, 오늘 주인공 나는 솔로의 영호 슬래시 현생에서 <laughs> 최용호, 성악가 최용호를 어, 초대했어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오늘 완전 핫해 요새. 내가 봤을 때는 제일 핫한 것 같아. 그래서 방송이 엊그제 끝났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fresh하게 심층 분석을 좀 해볼게요. 궁금하신 게 많으실 거예요.
지금
근데 이제 미리 우리가 이렇게 안 받은 거는 question을 받으려고 했었는데, 그러면 아무래도 사람이 너무 준비를 하다 보면은 자연스러운 게 안 나와. 그래서 오늘의 그 포커스는 현실에 있어서의 영호에 좀 초점을 맞추, 맞추고 싶으니까 좀 최대한 자연스럽게 진행을 좀 해볼게요.
좋습니다.
네. 그래서 어.
진짜 아무것도 준비 안 해왔는데 어떡하죠?
아, 우리 그렇게 우리 방송도 그랬잖아. 우리 그, 그 뭐야, 잠깐만 얘기하자면 난 영호를 봤어 그때.
맞아.
영호 차가 내 옆에 있었고 무슨 노인정 앞에 오래.
어, 그래요. 맞아, 맞아요. 어, 맞아.
노인정 앞으로 갔어.
저도 처음 봤어요. 그때, 아, 아, 둘, 우리 둘이 처음 봤어요.
그치, 너랑 나랑 맞네. 너랑 나랑 아, 네가 내 차 앞으로 들어갔다.
어, 그렇죠. 어, 바로 옆에 있었어요.
맞네 맞네.
무슨 레이싱카 같은 게 있더라고.
내가 네 뒤에 있었지.
<laughs> 네, 그래요.
그래서 아무튼 막 가고 있는데 그 시골길에 하, 하, 일방통행인 길에 차가 우르르 들어가면 아, 이 사람들이구나 알, 알잖아요.
응, 맞아요. 응,
그래서 영호 차가 앞에 있었던 것 같아. 그래서 갔어. 쓰고 섰어. 그리고 그냥 대기하는 거야. 그러다가 내가 일 번이잖아.
응.
계약서를 딱 줘. 계약서 읽어보고 사인하래. 차 안에서 나오지 말고 사인하고 그러고서 좀 앉아있다가 자, 이제 들어가실게요. 그래서 뭘 어쩌라는 거지? 어. 그래서 그냥 내가 일 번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타고 들어가서 저희 앞에 있는 주차장에 차 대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돌아서 들어가래. 끝! 대본 없어요. 맞죠?
너무 없어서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전날까지도 아무 얘기 없었잖아.
진짜. 어. 응. 뭐 기뜸이라도 뭐 해줄 줄 알았어요.
어, 없어 없어. 진짜 없어요.
어, 어떤 가이드라인 정도는 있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뭐, 뭐 대사 같은 건 없을지라도 진짜 너무 없어서 깜짝 놀랐어요.
이 얘기를 왜 하고 있지 우리가?
그러니까
지금 대본이 없다.
아, 대본이 없어요.
아 그러니까 지금도 없다는 거.
어, 어. 지금도 없어요, 대본. 자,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진행자니까 제가 이제 그래도 진행할 것만 이렇게 써놨어요.
음.
거두절미하고 바로 이제 이 친구에 대해서 좀 알아가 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알겠습니다.
자, 본인 인트로 소개를 간단히 해주세요.
네.
이미 아시는 분 많이 계시지만.
네, 반갑습니다. 저는 나는 솔로의 네, 이번 솔로남 성악가 영호로 출연했던 테너 최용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우후! 네, 멋있다. 테너라 그러니까.
<laughs> 네. 아, 이미 자기소개에서 밝혔듯이 저는 성악을, 노래를 전업으로 하고 있고요. 중앙대 성악과 나오고 독일 함부르크 음대에서 네, 오페라과를 나왔습니다.
음. 엘리트야.
<laughs> 엘리트 아닌데. 아, 또 이 법성 형님에 비하면 또 아무것도 아니고 <laughs> 독일어도 못해요, 잘 사실. <laughs> 한국말밖에 못합니다. 여러 가지로 많이 음, 음악적인 활동을 하고 있는데 지금 사실 코로나 때문에 아, 지금 많이 상당히 위축된 상태고, 그래도 음, 그 이유를 생각하면서 음, 열심히 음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정규 앨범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글도 열심히 쓰고 있어요.
이미 있잖아, 앨범.
정규 앨범이 어, 디지털 싱글 음원으로 여러 개 있죠. 여러 개 있는데 어, 이번엔 제대로 만들어 보려고.
디지털 싱글. 음. 오케이, 오케이.
네.
검색해보세요. 실제로 있어요, 많이.
네, 실제로 있어요.
음.
실제로 있긴 있어요. 그리고 잠깐 부른 적도 있어요. 그 방송에서 보면 뭐 정숙 씨를 위한 그 브런치 만들고 기다릴 때 잠깐 제가 이렇게 턱 깨고 노래 잠 살짝 부른 장면이 있을 거예요.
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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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잠깐 나와요. <laughs> 그, 그게 제 노래예요.
어. 아, 진짜?
<laughs> 어, 네.
너 거였어?
아, 제 거였어요.
아, 오케이.
아, 이게 네, 잠깐 나옵니다.
들어보세요, 여러분.
최용호의 호프라고.
어?
이게 네, 이벤트 중에 하나였어. 준비하던 이벤트 중에.
아, 너 노래라고, 너 노래 불렀다?
아, 세레나데 준비하던 거였는데 결국 못했죠.
음. 안 해, 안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었어.
<laughs> 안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었어.
<laughs> 어.
나중에 뭐 검색해서 관심 있으시면 검색해서 들어주시면 좋겠고.
그렇고요. 자, 종방을 했어요, 엊그제. 그래서 영호의 종방 후 근황과 그리고 종방 후 소감. 어, 어떻게 지냈어요?
근황. 아, 네, 말씀드렸듯이 음, 네, 지금은 정규 앨범 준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글도 열심히 쓰고 있고요.
책.
음, 아, 네, 책 쓰고 있어요. 에세이집이랑 같이 정규 앨범을 발매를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그냥 요즘은 씨디를 잘 안 찍어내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어떤 방식으로 판매를 할까 고민을 해보다가 에세이집과 함께 그 큐알코드를 넣어서 하면 뭐 뭔가 좀 색다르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런 아이디어를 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지금 글을 쓰고 있고요.
그치. 음. 음. 음.
어, 사실 코로나가 이렇게 오래 갈 줄 다 누가 몰랐잖아요.
뭐야?
벌, 벌써 거의 이 년인데 지금 이 인터넷에서 한 이런 글귀를 봤어요.
아이작 뉴턴 아시죠?
어, 어.
어, 아이작 뉴턴이 예, 스물세 살 때인가?
중력. 음.
그때 영국 런던에도 이런 비슷한 전염병이 돌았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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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때 런던의 모든 대학이 이제 문을 닫아서 뉴턴도 집에 가야 됐어요.
음. 어허.
그래서 집에서 뉴턴이 뭘 했냐면 그냥 혼자 공부를 해가지고 만유인력 법칙을 그냥 발견한 거예요.
사과. 어. 아.
<laughs> 엄청나 대단하잖아요. 아, 그래서 어, 이게 나도 가만히 이렇게 있을 수가 없겠다. 나도 지금 이게 뭐라고 하자. 지금 공연 많이 없고 하지만 집에 그래서 뭔가 열심히 할 걸 찾다 보니까 지금이야말로 예, 자기 개발을 하고 뭔가를 나를 위해서 만, 뭔가를 만들 때다.
음. 음. 음.
그리고 이왕이면 음악을 만들려면 뭔가 세상을 위해 좋은 메시지를 담은 음악을 만들어 보자.
그렇지.
예. 해서
음.
세상 사람들에게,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위로를 줄 수 있는 그런 음악이 많이 마-, 나올 것 같아요. 지금 네.
아.
열심히 만들고 있고 연습을 하고 있고, 네, 네.
아. 좋네.
좀 기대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겨울이 가기 전에 나올 것 같아요.
오호.
음.
자, 그러면요. 다음은 종방후 소감.
아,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네.
<laughs> 일단 <laughs> 어, 저는 이렇게 많은 새로운 사람들하고 만나는 것 자체가 너무 즐거웠어요.
사실이야?
그리고 이 모임 자체가 제한되다 보니까 어, 이렇게 펜션 잡아가지고 뭐 엠티 가는 그런 기분도 들고 어, 어, 재밌잖아요.
음. 음. 음, 음. 맞지.
젊은 남녀들, 청춘 남녀들 만나서 어, 서로 재밌게 웃고 떠들고, 그리고 잘하면 사랑을 싹 틔워볼 수도 있고, 예.
음.
그런 시츄에이션 상황 자체가 너무 좋더라고요.
맞아.
어.
뭔가 되게 그랬죠.
어. 음.
음.
음, 끝나고 나서 물론 많은 감정들이 교차하고, 그리고 어, 내가 생각보다 감정이 아, 아주 풍부한 사람이었다, 이런 걸 깨닫는 그런 계기도 되고, 예.
음. 티비에서 나온 자신을 보고. 어.
티비에서 나온 자신을 봤을 때도 그렇지만 그때 당시에 제가 느낀 것도 그렇고요.
어.
느꼈을 때도 그렇고, 그리고 제가 부족한 점이 뭐였나, 그리고 지금까지 제가 잊고 살아왔던 것, 것이 뭐였나, 그리고 앞으로 제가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개선해야 될 점이 무엇인가, 이런 것을 많이 배워가는 시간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오케이. 어, 어. 음. 음. 음, 음. 음.
저는 방송 정말 잘 나왔다고 생각했어요.
아, 정말?
네.
음.
많은 걸 아, 알아가고 깨닫게 된 좋은 시간이었던 것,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 그래. 어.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긍정적인 거죠.
아, 긍정적이죠. 물론 긍정.
그러니까, 그러니까 편집이 나오, 그러니까 우리가 거기서 경험한 거는 우리만의 이런 추억이고, 편집을 해서 나오는 건 사실 좀 이야기가 좀 달라지잖아요.
많이. 네. 아, 그렇죠. 달라질 수 있죠.
그러고 나서에 대한 소감은 뭐 전반적으로 오케이.
그래서 괜찮습니다. 저는 편집은 어차피 예, 저희에 대한 모든 게 나오는 것은 아니죠.
음. 음.
편집이 되니까. 그리고 제작진 분들이 생각하시기에 바, 프로그램이 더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편집하는 건 당연한 것이고, 그리고 저는 그 편집에 대한 불만은 없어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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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전혀 없어요.
어쨌든, 어쨌든 이제 본인이 느꼈던 대로 나왔다.
예. 예. 그리고 제가 <laughs> 제작진이라도 그렇게 편집을 했을 것 같기 때문에 저 제 부분에 대해서는, 네, 저의 부분에 대해서는.
어, 오케이. 어.
예. 그리고 그 어쨌든 제 모습이고 그것도 제, 저의 모습이고 한 부분이지만 그것도 저의 모습이기 때문에
어쨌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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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괜찮습니다.
잘생겨졌어. 나는, 저는 사실 어제, 어제 우리 동생들 다 만났는데 다들 잘생겨졌어.
<laughs> 아닙니다. 아, 아닙니다.
그때 봤던 우리보다 훨씬 나은 거야. 내가 그건 생각해봤는데 우리가 좀 그때 그, 그, 그 갇혀서 밥, 밥, 밥도 못 먹고 막, 막 촬영 계속 이렇게 새벽에 우리 인터뷰들이 다 새벽에 한 것들이 엄청 많거든요.
네. 아니 술 마시다 나오고 그랬잖아요.
어, 갑자기 막 불러.
네.
그러면 이제 얼굴 빨개져서 나가고, 어쩔 때는 잠, 잠도 못 자고 막 이러고 있다가 갈게요.
어. 다 불어서 나가고. 응.
그럼 또 이제 새벽 세 시에 간 적도 있어.
어, 그렇죠. 어.
그래서 막 갑자기 이상하게 하는데, 그래서 그때 좀 고생들을 많이 해서 밖에 나가니까 좀 좋아 보이는 것도 있겠지만, 어쨌든
음. 그렇죠. 응. 우리 다 풀, 뭐 풀 메이크업 하고 그렇게 나가지 않잖아요.
아유, 그랬으면 좋겠지 차라리.
응. 뭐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
너무 날 것이야.
어, 진짜 날 것이야. 진짜 날 것이야.
그거 하나 확실해. 내가 봤을 때는 딴 거 연애 프로그램 뭐 다 떠나서 너무 날 것이어서 그거 재미가 있어.
예, 예. 예. 야, 그런 재미는 있어, 확실히.
우리는 약간 바보 되는 그런 게 있긴 하지만 <laughs> 뭐, 뭐 그런 거지 뭐.
방송이 그럴 줄 알- 알았으면 정말 <laughs> 어, 브런치 만드는 데 신경 쓸 게 아니라 좀 그, 그 시간에 메이크업을 좀 더 하고 옷도 좀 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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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다림질도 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어, 그렇지. 그렇지. 음. 사기에 나가세요. 네. 어. 자, 넘어갈게요.
<laughs> 네네.
자, 성악하게 된 계기가 뭘까?
아, 노래를 하게 된 계기.
음.
저는 뭐 어릴 때부터 되게 뚱뚱하고 또 아, 내향적이기도 하고 성격이 많이
음. 뚱뚱했다? 몇 킬로?
거의 뭐 백 킬로그램 넘었던 적이 많아요.
거짓말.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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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칠십육 뭐 그 정도 넘었죠.
키가 지금, 너 키가 어떻게 되지? 칠십육인데 백 킬로그램 넘었다고?
어.
어, 빡세네.
그렇죠. 고등학교 때 이미 돌파했어요.
음. 음, 음, 음.
어.
헐.
<laughs> 어. 그리고 성격도 굉장히 좀 거의 히키코모리에 가까, 가까웠어요. 집에 있는 거 좋아하고.
어,
어. 그러다 보니까 어릴 때는 사회성 많이 부족했어요, 사실 솔직히.
어.
예.
지금 괜찮고?
지금도 지금은 너 많이 외향적이 되려고 노력을 해요.
<laughs> 농담이에요. 어. 하고 있어? 음.
아, 노력을 하고, 네, 노력을 하니까 그게 나는솔로 첫날에도 그런 게 나오, 나왔을 거예요.
해야지. 음. 어, 어. 맞아. 어.
내향적이려고 많이 노력하는 모습이.
난 봤어.
예.
난 봤어.
그런데 말을, 말수가 적던 사람이 내향적이던 사람이 외향적으로 바뀌려고 하면 필연적으로 말실수가 많아져요.
음. 음. 언제 느꼈냐면 같이 밴을 탔잖아.
음. 음.
정숙이한테 <coughs> 막 이렇게 물론 호감 표시도 있었지만 난 영호의 노력을 봤어. 어, 그래서 아, 이 친구가 되게 노력을 하고 있다. 음, 그랬었어.
아, 그렇죠.
음.
아, 물론.
그래서 성악.
음. 그, 그런데 이 사람들이 제가 노래를 할 때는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아, 그렇지.
주목해주고 박수 쳐주고. 어.
평소에 좀 불편하게 어렵게 느꼈던 사람들이 어,
어렵게 느끼던 사람들이 노래를 할 땐 너무 좋아해 주는 거예요. 나는 솔로 때도 보시면 노래할 땐 다들 너, 너무 좋아하잖아.
어, 그치. 되게 멋있게 보지.
어, 멋있게 보고, 어, 순자 씨도 찐텐으로 좋아하시잖아요.
음,
감동하고.
음, 음. 다 좋아했어.
어, 어, 어. 그 무대의 맛이 너무 좋으니까 아, 이걸 계속 하고 싶은 거예요.
아하. 음.
네. 이 기분이 좋으니까. 현실에 나는 찐따지만 무대에서는 나는 왕자인 거예요.
맞네.
이러면 무조건 이거 해야 되죠.
자신 있는 그 얼굴이 정말 내가 스스로를 뭐 자신 있어야 돼 라고 주문하는 게 아니라 진짜 즐기는 거야. 그지?
아, 그럼요.
내가 진짜 나 왕, 진짜 내가 왕자다. 보고 있다 나를 이렇게. 그지?
네. 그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무대에 서는 사람들은.
음.
네. 무대에 서는 사람들은 그 역할에 충실하게 해야 되고 그 감정, 그 자기가 맡은 역할이 있는 그 상황에 대해서 어, 네, 마스터해야 돼요.
마스터를 해야지. 자기 걸로.
메소드 연기. 메소드 연, 메소드 연기를 넘어서 스스로 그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승화를 시켜야지. 그렇지. 체화해야 된다는 거지.
맞아요.
오케이. 야, 이건 되게 좋다. 성악하게 된 계기는 어, 약간 약간 이걸 보고 귀감을 느낄 수 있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 평소에.
어, 저, 저는 그래요.
어.
노래 자체가 좋았다는 것은 절반 정도만 사실이에요. 아, 물론 노래가 좋은 것도 있어요.
음. 음.
노래 부르는 것 자체가 좋은 것도 있어요.
음, 음, 음.
나는 그냥 노래하는 게 너무 좋아.
음, 음.
어. 근데 이렇게만 얘기하면 그거는 온전한 사실은 아니에요.
그냥 좋은가 보다.
어, 온전한 사실은 아니에요.
그, 그거지.
그거, 그게 그냥 그저 좋기만 했으면 그거 뭐 취미로 끝났, 끝났을 거예요.
그렇지. 그 너의 인생에 뭔가 동기부여가 된다는 거지, 자체로도.
네.
좋다. 이렇게 하면 평생 직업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음, 그럼요.
자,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 넘어갈게요. 프로그램을 왜 참여했을까? 나는 솔로를.
프로그램에 참여한 이유, 어, 네.
어.
<laughs> 솔직하게 얘기하겠습니다.
솔직하게 얘기해야 돼. 솔직히 얘기 안 하면 법성 스타일 알지?
음, 음, 그럼요.
여기 벽돌도 많아 여기 옆에.
네.
준비했어요 여러분. 벽돌 몇 장. 보여줘야 돼?
솔직, 솔직하게 얘기하자면 이거, 이거 반반이에요, 반반.
<laughs> 어. 응, 응.
제, 나의 짝을 찾고 싶다는 생각과 나를 알리고 싶은 생각도 있었습니다.
음.
방송을 통해서.
그렇지.
음, 음.
당연하지. 음.
아, 무슨 홍보하러 나왔냐 이런 이, 이런 출연, 출연자들 항상 듣는 얘기가 뭐 사업 홍보하러 나왔습니까?
그것만은 아니겠지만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내가 제일 많이 듣는 얘기지.
<laughs> 어, 저는 어쨌든 미디어에 노출이 되면 될수록 제가 하는 일에는 유리해요.
어. 당연하죠.
예, 저 그리고 방송에도 제가 노래하는 장면이 좀 많이 나왔잖아요. 어, 많이 나오면 나올수록 네, 제가 하는 일에 유리해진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 아니 그 범죄를 짓고 있는 사람 아니고서야 미디어 나와서 미디어 안 하는 게 어딨어.
음.
다 미디어하지.
아, 네.
어떤 면으로.
어, 네, 그럼요.
어.
그리고 그걸 통해서 다른 매체나 다른 공연 이런 게 이어질 가능성이 있는 것이고, 네.
당연하지. 어.
어, 그런, 그런 이점들이 있죠.
음.
네. 팬이 더 생길 수도 있는 것이고, 네.
그렇지.
그리고 또 하나는 말 그대로 외로우니까
음.
음. 외로운 거야?
어, 그냥 외로운 거예요.
맞아. 그러니까 꼭 주변에 사람이 많아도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없으면 외로울 수 있는 거잖아.
예. 음, 그냥 외로우니까.
외로운 사람들이 모여서 진짜 짝을 찾으려고 나가는 프로그램이니까.
음, 음.
외롭다는 게 꼭 주변에 사람이 없다는 게 아니라 뭐 반쪽이 없을 수 있는 거니까.
네. 그런 이유가 절반씩 있어요.
다 똑같은 것 같아. 그리고 그 이런 면에서는 뭐가 더 많고 적고는 그닥 중요한 것 같지는 않고 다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나간 거죠. 맞죠?
네, 맞습니다.
자, 자 프로그램하고 실제와의 차이가 좀 궁금해.
아,
음, 그거 궁금해 하시는 분도 많았던 것 같고, 그래서 실제로는 어떠신지, 그리고 이어서 갈게. 실제로 얘기하다가요, 연애 경험도 좀 얘기해 주시고요.
네네. 아, 좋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상형도 좀 얘기를 해주세요.
아, 이상형.
음.
네. 방송에서 보여진 모습과 실제의 모습. 방송에서 어떻게 나왔는가?
음.
자, 방송에서 어떻게 나왔, 나왔죠?
방송에서는 어, 알아서 생각하세요, 여러분들.
구체적으로?
다 보, 보신, 보신 분들 있으니까. 빌런이야, 빌런.
<laughs> 완전 빌런.
일기에, 일기에 빌런으로 나왔고요. 오화 육화에서 이제 아주, 아주 그냥, 어, 멋진 역할을 했으니까. <laughs> 그래요.
아, 그렇습니다.
실제로 그런데 실제는 어때? 너가 나온 그런 편집 나온 부분과 실제 너의 모습은?
네. 저는 그래요. 아, 저도 네.
일단, 일단 그거야. 몇 프로 일치? 몇 프로 일치?
네.
몇 프로 일치?
네.
몇 프로 일치?
사실은 저는
몇 프로? 퍼센티지.
굉장히 방송에서 실제의 저와 다른 모습이 나왔다고 생각해요.
그, 그러니까 몇 프로가 비슷해 그러면?
퍼센트라고 따지면 삼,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대충. 어, 완전 그러면 반도 안 되는 거잖아.
아, 반도 안 돼요. 절반도 안 돼요.
그럼 안 다, 다르다고 봐야 되겠네.
네. 어, 거의 다르다고 봐야 돼요.
음, 음,
저는 사실 방송 출연 전에는 저는 어떤 고민을 했냐면 나는 왜 이렇게 행동력이 없을까?
어, 스스로에 대해서. 음, 음, 음.
그리고 나는 예술가인데 왜 이렇게 감정 기복이 없고
헐. <laughs> 뭐라고? 너 내 질문을 다 잘못 이해한 것 같아.
<laughs> 그리고 어, 감정보다 심장보다 머리가, 머리가 먼저 움직일까?
어, 음.
이런 고민을 많이 했어요.
아하.
이 노래를 할 때도 이 노래의 감정에 몰입을 해야 되는데 다른 계속 자꾸 생각, 생각이, 생각이 먼저 앞서는 거예요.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행동이 안 나가더라. 음. 방송에서는 감수성만 딱 감수성 들어오면 바로 행동 나가는 사람인데.
바로 행동나가는 그런, 그렇게, 예, 그렇게 보이잖아요.
음,
그 실제로는 굉장히 만약에 좋아하는 여자, 여자가 있잖아요.
음,
아, 아, 방송하고 그 실제가 똑같은 건 딱, 딱 하나, 하나예요.
뭐, 어, 눈, 눈빛 발사?
좋아하는 여자 있으면 아, 눈빛 발사하고 <laughs>
<laughs> 어떤 눈빛 했어? 이런 이런 거?
아, 어, 눈빛 발사하고 헛소리 많이 하는 거. <laughs> 그 두 가지 정도? 저 그 정도지.
음.
어, 만약에 뭔가 저를 안 좋아하는 느낌이 든다 이러면 그냥 그걸로 끝입니다.
음. 빠빠야?
아, 그걸로 끝이에요. 실, 실제 상황에서.
어, 완전 다른데?
아, 그걸로 끝이에요. 정말.
정수 씨한테 너가 대시를 많이 했어.
네네.
정수 씨 어떤 반응이 나왔을 때 넌 끝냈을 것 같아. 실제로.
실제 상황이었으면 뭐지?
응.
밖에 나가서 그네에서 얘기 대화하잖아요.
어허.
대화했을 거기 거기 그 장면도 안 나왔어요. 실제 상황.
어, 그렇지.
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거기서부터 오버라고 생각하거든.
어.
그러면은
그게 왜 가게 됐는지 아시죠? 방송 보셨잖아요. 영수 형이 부추겼잖아요.
내가? 저게 무슨 말이지?
아니 그,
어. 아, 그때 우리 모였을 때 방에?
<laughs> 그때 모였을 때 영호 씨, 영호 씨가 가야 돼 이랬잖아.
아니, 그때 어떻게 하냐면 내가 서... 아, 내가 그거야. 내가 내가 설명할게. 아, 그것도 그거 있었어. 있었는데 그때 내가 이제 영숙이랑 갔다 왔고, 그래서 영, 정수가 따라왔고 정식이도 붙었어.
어. 어. 어.
그 다음에 애들이 하나씩 오는 거야. 그 전날 정식이가 나 룸메였잖아. 형, 나 어떡해, 어떡할까, 정숙이 해봐라 막 했는데 내가 야, 해.
어.
일단 뭐라도 해. 해보고 네가 딱 해보고 나면 마음이 편해질 거야.
음.
해보고 나서 안 되면 그냥 딱 접으면 돼. 지금처럼 고민할 게 없어.
음.
그래서 정식이가 그 다음날 정순이가 가서 이렇게 만나고 온 거야. 근데 아, 얘 진짜 아니다.
음.
형, 나 이제 너무 후련해. 그래서 내가 그랬잖아. 너 얼굴 해피해 보인다? 그러니까 어, 나 진짜 해피해. 그래서 후련해지잖아. 그래서 그런 얘기 듣고 나서 영철이가 나도 갔다 와야겠다. 나 영철이한테 그랬어. 야, 너 그럼 너도 가서 확실히 얘기를 하고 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냥 가서 확실히 하, 해보고 아니면 그냥 확실히 접어라.
음.
그 얘기를 하고 나서 영호도 마찬가지야. 너도 그러면 가서 그것도 네가 마음이 있으면 정리 확실히 하고 오라고. 근데 그거 편집. 편집해서 무슨 뭐 내가 뭐, 뭐 악마의 속삭임이라 그랬나? 근데 실제로 얘기한 건 영철이었어. 악마의 속삭임이라길래 내가 다시 봤거든? 물론 나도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지만 실제로 영철이가 영호 형 갔다 와요.
아니 영철이도 그랬어. 영철이도. 어.
그러다 어, 갔다 와.
어.
너 갔다 오라고 한 거지.
영영 갔다 와. 그러니까 다 그랬어.
영호 씨가 나가야 돼.
저쪽도 똑같아. 내
어.
아, 형.
생각에는.
지금 가서 얘기 좀 하자고 해요.
어차피 나한테 관심이 없고 나도 이렇게
아, 그것도 방법이다.
네.
느꼈을 것 같아.
갔다 와, 빨리.
내가 보기에는.
갔다 와요. 어.
지, 지금?
갔다 와.
어, 지금 어디 가는 거야?
화이팅입니다.
어디가?
갔다 저기 얘기 한번 하고 오라고.
화이팅입니다.
정수님이랑?
음.
그래.
몰라.
진짜. 그러니까 그런 의미였던 거지.
아니 그러니까 다 다 나 진짜 그때 진짜 등, 등 떠밀려서 나갔어.
근데 잘했어. 근데, 근데 우리는 너가 그렇게 오버할 줄 몰랐어.
그러니까 등 떠밀려서 나갔고, 어. 만약에 마, <laughs> 만약에 그때 안 나갔으면 그 빌런의 탄생은 없었을 거예요 아마.
<laughs> 어. 그래, 그것도 있지.
어, 예. 그리고 그, 어, 그 실제로는 그렇게 안 했을 거예요.
어. 근데 그건 아니라는 거잖아, 어쨌든 실제로는. 그래.
예.
음.
왜냐하면 저는 자신의 고민을 제 고민을 남한테 말을 안 하는, 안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예. 정말 얘기를 안 하는 스타일이고.
근데 그거는 방송에 나갔던 것 같아.
음.
너가 우리한테 막 이렇게 막 터놓고 얘기하진 않았어.
아, 맞아요.
그때 우리
남자들끼리 대화하는 장면에서 제가 거의 말을 안 하죠.
어. 그래, 너 그러잖아.
음.
내가 너한테 우리 다 김밥 먹으면서 어땠어 얘기하는데 너는 아 그냥 얘기 안 하고 싶다고 그랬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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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게 실제인 거지. 대신에 이제 나랑 같이 밴 타고 정숙이랑 첫날 가서 이렇게 들여다보고서 이렇게 좋아하는 게 뭐예요?
어.
뭐 예술가 어떻게 생각해요?
예.
한 거는 실제다.
그러다가 싫은 티 내면 혼자 끙끙 며칠 끙끙 앓, 앓다가 얘기도 못 해보고
싫은 거 티내면 끝. 어. 어. 어.
끝내?
포기.
음, 그럼 한 오십 퍼센트로 하자.
음.
<laughs> 오십 퍼센트 믹스하고 오십 퍼센트 알리고.
<laughs> 이런 패턴이 보통.
오케이? 음, 알았어. 나 맘, 어떻게? 난, 난, 난 만족스러워, 답변이. 괜히 너 이상한 얘기하고 나 갑자기 따올렸잖아.
아, 그 어쨌든 그런 예, 보통 이런 패턴이라는 겁니다.
어, 좋아, 좋아. 오케이.
그렇게 아, 집착하고 그러지 않습니다.
알았어.
예.
그럼 이어가서 연애 경험 얘기해줘봐.
아, 연애 경험은 예, 확실히 적고요.
어. 없다고? 적다고?
어, 아예 없진 않습니다.
적다고.
예, 적고요. 딱 두 번 있습니다.
음.
이십 대까지 모솔이었고,
어, 왜?
어, 외적으로 자신감이 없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제가, 제가, 그러니까 제가 try 하는 적이 없어요.
아, 오케이.
저한테 호감 표시를 한 분이 없는 것도 아니었지만 별로 제 마음에 안 들었어요.
어. 오케이. 뭐 이십 대는 뭐 그럴 수 있지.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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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마음에 안 들, 아, 그것보, 그것보다는 제가 이상, 저는 그런 좀 이상한 낭만적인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어. 음.
완전히 이상형인 사람과 첫사랑을 해서 결혼을 하고 싶다 이런 게 있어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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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렇지. 좀 순수하다는 거지. 어.
처음 연애 시작할 때도 그때가 서른셋인데 어디 그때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해, 해봤어요.
음. 음. 음.
뭔가 왜냐면 그냥, 그냥 우연찮게 그냥 누가 소개팅을 해주셨는데 사실 그분도 딱 막, 막 끌리는 분은 아니었는데 음, 너무 저를 좀 마음에 들어 하더라고요, 많이.
음, 음. 음. 음, 음. 음, 음.
<laughs> 그분이.
저기 영어 오피셜로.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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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마-, 많이 마음에 들어 하, 하시니까 아, 일단 그냥 해봤어요.
어. 일단 사귀어본 거야. 뭐라도 해봐야겠다.
아.
음.
음.
그게 첫 번째.
네, 그게 첫 번째고, 그리고 저는 계속 그냥 이 끌려다녔어요. 하자는 대로.
아.
아, 하자는 대로 그냥 끌려다니다가 어,
아니, 그, 어, 어. 오케이. 이상형 어떻게, 어떻게 돼? 이상형.
이상형은 방송에서는 이 딱 이렇게만 나왔을 거예요. 바람 불면 날아갈 것 같으신 분.
어, 어.
어, 어.
맞아, 그렇게 나왔어.
어, 어. 그건 제가 처음부터 정숙 씨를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예, 말씀을 풀로 외적인 것은 얘기를 했는데 그 작고 귀여운 분, 그리고 어, 네네, 작고 귀여운 분이고 연예인으로 치면 송하윤 씨 같은 그런 분 좋습니다라고 했는데 그 송하윤, 송, <laughs> 송하윤 씨라고, 예, 예, 송하윤 씨라고 아, 있어요.
비슷하네. 어, 비슷하네. 어. 자꾸 귀여우면 나랑 비슷한 거잖아. 송아, 송윤아? 송, 송윤아? <laughs> 송하윤이래요. 송, 누군지 모르겠어. 음.
그 드라마 주연까지 했는데 잘 모르시더라고요.
한번 찾아봐야겠다.
예, 예, 예.
음.
아니면 뭐 박보영 씨라든지, 어, 귀엽잖아요.
박보영 씨 이쁘지? 귀엽지?
예. 요즘은 아니면 뭐 전현무 씨의, 아, 예, 전현무 씨 그 여자친구 있잖아요.
전현무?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이혜성 씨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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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이미지?
전현무라고 하는 줄 알았어.
아, 전혀.
아무리 좋아도 그렇지 이상형 얘기를 하니까 전현무 얘기를 해?
<laughs> 아, 전혀. 그 외적인 부분보다는 또 성격적인 부분 중요하죠.
아, 그렇지. 그것도 필요하지.
예.
어떤 성격?
제가 그렇게 말이 많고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활달하고 성격이 다 밝고, 예.
어, 그렇지.
좋아하는 게 확실한 스타일? 뭐 여기 가자 아니면 나 이거 먹고 싶어 뭐 이런 게 확실하고, 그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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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 널 리드해줬으면 좋겠구나.
어, 네, 그런 게 좋아요.
아, 오케이.
그런 게 좋아요. 저, 저는 뭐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아, 제가 약간 이런 스타일이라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그게 누가 그게 먼저 나 이거 좋으니까 이거 하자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거지.
음, 음, 음. 네, 네, 그런 게 좋아요. 그런 게 좋, 그런 게 편한 것 같아요.
리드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예.
어. 근데 너랑은 내가 봤을 때는 너의 정서를 좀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해.
아, 그거 좋아요.
감수성이 좀 같이 필요해.
예, 예, 예.
아닌가? 같이 막 이러면 안 되나?
아, 그것도 좋아요. 예, 예.
어쨌든 너의 그거를 뭔가 이렇게 멋있다, 그냥 그럴 수 있다, 아티스트로서 그럴 수 있다는 걸 좀 인정해 줄 수 있는 사람.
어, 있는 모습 그대로를 받아주시는 분이면 좋겠어요.
어, 음, 음.
그래서 정순 씨가 더 나중에 끌렸던 것 같아요. 예.
아, 정순이라고 했어 방금.
정순 씨 성격적인 부분에서, 예.
아, 그래서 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그런 부분에서 이야기하니까 재밌더라고요.
어, 얘기해봤어? 경호는 얘기했어?
많이 했죠. 예.
근데 방송 편집된 게 좀 이렇게 너는 약간 꽃, 꽃만 밖으로 간 것만 나왔잖아.
편집된 게 많으니까. 보통, 예, 예, 예. 보통 저 방송에서 나온 부분은 저 정숙에 대한 일편단심 서사가 길게 나오고, 예, 정순에 대한 이야기는 어, 많이 편집이 정말 많이 됐거든요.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너는 약간 그냥 빌런 빌런으로 나온 거야.
그거는. 예, 그 부분은 어, 어쨌든 그, 그 전에도 조금 조금씩은 계속 있었어요.
어, 예, 어, 어, 아 진짜.
예, 예, 조금 조금 무슨 데이트를 가고 그런 건 아니었지만,
오케이, 오케이. 음, 자, 개인 질문 마지막으로 성형, 가발, 탈모 관련해서 얘기가 많았어.
네네. <laughs> 굉장히 많았죠.
어, 난 네티즌이 참 신기하더라. 어떻게 그걸 다.
어, 어떻게 알지?
난, 난 몰랐어.
어,
나는 얘하고 진짜 거의 그 뭐 그렇게 오랫동안 같이 있었지만 못 봤거든.
어. 어, 사실 아 이거를 속이려고 한 건 아니에요.
음. 오, 성냥. 오, 성냥.